자, 곡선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차 함수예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하는 이차 함수인데 영 빼기 사에서 영 빼기 사 어딘가 영 빼기 사라는 점에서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 이차 함수였으면 두 개, 그죠? 하나는 요렇게 하나 그을 수 있고 이쪽으로도 하나 요렇게 그을 수 있지, 그지? 그죠? 요 포물선 밖에 있는 한 점에서는 접선을 요렇게 두 개를 그을 수가 있어. 자, 이때 요 접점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요 접점은 x는 a라고 두고, 음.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은 요거 미분한 다음에 a 대입한 거란 말이야. 자, 미분하고 a 대입하면 기울기가 이에이 마이너스 이여야 된다라는 거야. 요 기울기하고 요 점좌표 가지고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하나 구해 놓으면 얘가 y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네, 요렇게 되겠죠. 얘가 a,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란 말이야. 근데 이 접선이 영 빼기 사에서 그은 거니까 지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 뭐 해주면 돼? 영하고 빼기 사를 대입해보면 돼. 그럼 그때 a 값 당연히 몇 개가 나와야 돼요? 두 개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 자, 그럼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나온다고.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음, 이거 없어지고 어, a제곱은 사네요. 그럼 a는 이 또는 뭐다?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이해돼? 자, 기억하려나 모르겠는데. 자, 포물선 밖에, 요 이 차 함수일 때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은 두 개가 나오는데, 요 점의 x좌표가 엑스 원이고 요 점의 x좌표가 엑스 투일 때 요 점의 x좌표는 뭐였어? 엑스 원, 엑스 투의 중점이었지, 그지? 그래서 영 빼기 사. 아, x좌표가 영이었구나. 그래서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이렇게 부호가 반대인 두 점이 나온 거야. 알겠지, 그지? 근데 접선의 방정식이 어디 있어요? 지금 얘가 접선이었잖아, 그죠? 이게 답이야, 그지? 얘가 답인데 어, a에다가 이 대입했을 때 하나, 그 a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하나 해서 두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 거다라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접점이 두 개가 있고, 어, 두 개가 있고, 왼쪽에 있는 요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고 오른쪽에 있는 요 접선의 좌표가 x좌표가 지금 플러스 이다라는 거야. 그치? 그리고 요 두 점을 지나는 요 직선을 극선이라고 한다. 까지도 좀 알고 있으면 좋다. 알겠지, 그지?
자, 넘어갑시다. 자, 필수예제 오 번 보겠습니다.